안녕하세요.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 공사장입니다. 어제 날짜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 정부의 스물두 번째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어요. 어, 이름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관리 방안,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그 전에 발표난 거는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수도권 주택공급 기반 강화 방안. 그 전에 또 발표가 났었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에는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그 전에 또 뭐가 났었죠? 주택 구일삼 주택이, 어, 구일삼 대책이 발표가 났었고요. 그 전년도에는 팔이 대책이 발표가 났었죠. 아, 계속 이 문서 출력하고 공부하고 계속 이런 문서만 쌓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제 발표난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관리 방안, 줄여서 육일칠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갈매신도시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고, 향후 주택, 갈매시장이 어떻게, 갈매신도시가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료를 보실까요? 공사장이 알려주는 갈매신도시 조정지역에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서 바뀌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십칠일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관리 방안, 어, 관계부처 합동, 뭐 국토부랑 뭐 기재부랑 뭐 이런 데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육일칠 부동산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육일칠 부동산 대책에서, 어, 구리시가 조정지역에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구리시가 지정된 이유는 문서에 뭐 나와 있는데요. 역대 최저 수준의 금리, 그리고 급격히 증가하는 유동성에 따라서 투기 수요가 주택시장으로 유입할 가능성이 크다, 불안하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서울 외곽지역, 수도권 비규제지역, 일부 지방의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여기 부분이죠. 일부 규제지역의 안정세도 재반등하고 있다. 어, 유월 이 주차에 구리시 상승률이 이제 다른 경기도 상승률보다 좀 많이 높아요. 그래서 구리시가 이번에 지정이 된 거예요.
투기과열지구로 조정, 조정대상 지역 지정 후에도 과열이 지속되고 있거나 비규제 지역 중 과열이 심각한 지역이 경기도에서 열 군데가 있대요. 그 열 군데 중에 하나가 구리시였던 겁니다. 구리시가 이제 유월 십구일 금요일, 내일입니다. 내일 기준으로 투기과열지구로 이제 지정이 된 게 효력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경기도에서 투기과열지구가 어디가 있을까요? 어, 과천, 경기도의 뭐 가장 최상급지죠. 성남, 분당, 수정, 음, 성남, 경기도의 이인자죠. 광명, 하남, 요즘에 핫하죠. 미사가 있는 하남, 그 다음에 광명은 그 광명 역세권 핫합니다. 수원, 광교신도시가 있죠. 안양, 안산 단원, 뭐 요즘에 안산이 가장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구리, 군포, 의왕, 용인, 수지, 기흥, 화성, 동탄 이신도시. 경기도에서 가장 요즘 핫한 지역은 다 모여 있습니다. 요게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고요. 어, 구리시도 이 핫한 지역에 당당하게 발을 들인 거죠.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구리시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구리시 안에 있는 갈매신도시도 똑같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구리시가 조정지역에서 투기과열지구로 바뀌면서 실제 갈매신도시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어떤 것들이 적용받는지를 따져보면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갈매신도시는 정비사업하고도 전혀 관계가 없고 지금 분양권하고도 관계가 없기 때문에 지금 갈매신도시에 적용되는 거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대출이 제한돼요. 기존에 이제 조정지역에서는 갈매신도시가 케이비 시세의 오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왔습니다. 근데 유월 십구일 이후로는 케이비 시세의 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오고요. 아직 구억 초과되는 아파트는 없기 때문에 현재 대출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준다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자금조달 계획서예요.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현재까지 어, 아파트 삼억 이상이니까 갈매는 다 해당이 됐어요. 아, 갈매 신도시에서 매매 계약을 하면 매수자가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증빙자료는 첨부할 필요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 구월부터 주택 거래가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고 증빙자료도 첨부를 해야 되게 됩니다. 갈매신도시 아파트를 뭐 매매하시면서 불법적으로 뭐 증여를 받거나 그런 분들은 거의 없으세요. 그래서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증빙자료까지 낸다는 건 뭔가 조금 깨름직하긴 하죠. 불, 뭐 할 일도 더 많아지고. 어쨌거나 지금 조정지역에서 투기과열로 바뀌면서 어, 갈매신도시가 제한받는 건 요렇게 대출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준다. 자금조달계획서에 증빙자료를 첨부해야 된다. 요렇게 두 가지가 바뀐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거 말고는 갈매신도시에 크게 영향을 주는 건, 어, 없다고 보셔도 돼요. 이름은 무시무시하게 투기과열지구. 아우, 갈매신도시가 과열이 됐었나 봐요. 저희는 몰랐는데. 어, 투기과열지구로 되면서 바뀌는 게 생각보단 많지 않아요. 어쨌거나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가 바뀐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번에 발표된 육일칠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이제 공사장이 생각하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부동산 대책이 계속 매년, 매년이죠. 발표가 되고 있는데, 이제 그 가장 큰 원칙은 항상 투기 수요 근절과 실수요자 보호라는 원칙에 맞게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갈매신도시에 이사 오시는 분들 대부분은 이제 실수요자세요. 여기를 이제 뭐 투기로 사시는 분, 뭐 투자로 사시는 분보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내가 거주를 목적으로 여기에 들어오셔서 사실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이죠. 이제 실수요자분들이 오시는데, 어, 대출이 기존에도 이제 오십 퍼센트도 되게 빡빡하신 분들이 많아요. 진짜 영끌이라고 하죠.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오십 퍼센트 맞추고 이제 그 오십 퍼센트는 대출을 받아서 이제 뭐 삼십 년을 갚아 나가면서 거주를 하시려고 하세요. 아이들에게 조금 더 좋은 환경 이제 뭐를 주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 실수요자분들인데, 어, 이런 분들의 기회를 조금 더 줄이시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 어, 제가 이제 정부 비판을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게 사십 퍼센트로 줄면, 어, <clears throat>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 거주 환경이 안 좋은 곳에서 갈매신도시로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한 허들을 줘요.
투기는 아닌 것 같은데 투자도 아닌 것 같고 실거주하면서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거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실 텐데 대출이 사십 퍼센트로 준다는 거는 그분들에게는 조금 실수요자 보호의 원칙에 맞는지 좀 의구심이 듭니다. 어, 현재 갈매신도시에서 실수요자 분들이라면 이제 보금자리론이 가능한 분들은 이제 육억 이하의 주택을 구매하셔야 되고, 부부 합산소득이 자녀가 없을 땐 칠천만 원, 자녀가 한 명 있을 땐 팔천만 원, 이런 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갈매신도시 실수요자로 육억 이하의 주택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간당간당해요. 근데 이제 더샵의 이십팔 평이나 비발디나 스타일스, 와이시티, 뭐 스위첸의 삼십 평 전용 칠사 주택을 만약에 육억 이하로 구매를 하신다면 아직까지는 이제 뭐 칠십 퍼센트 대출이 받는다던가 육십 퍼센트 대출을 받는다던가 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만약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육억 이하, 케이비 시세 육억 이하, 매매가 육억 이하, 본인들 합산소득 칠천만 원 이하 다 맞으신다면 이분들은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과감하게 노리셔야 되세요. 그리고 다산 신도시, 별내 신도시는 요번에 조정지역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근데 갈매 신도시는 구리시가 투기과열지구에 들어가면서 어, 갈매 신도시도 따라갔죠. 대체재 관계에 있는 갈매, 별내, 다산에서 갈매만 대출이 십 퍼센트가 줄어요. 이 부분은 갈매 신도시에는 조금은 악재일 거고요. 다산, 별내에는 뭐 조금은 호재일 것 같아요. 근데 만약 시간이 지나서 뭐 좀 있으면 부동산 대책이 또 발표가 안 되겠어요? 다산이 뭐 오르고 별내가 갈매보다 더 많이 오르면 다산 별내도 똑같이 투기 과열로 들어오게 될 거예요. 갈매는 이제 환영을 하겠죠. 반가워 친구야, 이렇게 환영을 할 건데, 그렇게 되면 또 그동안 못 맞췄던 원래의 그 순서들이 있잖아요. 원래 그 갖고 있는 가치에 따라서 가격은 다시 재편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경기도 전체가 조정지역이 됐다고 봐도 돼요. 일부 지역을 제외하는데 그 일부 지역은 서울에서 정말 멀거나 출퇴근이 용이하지 않거나 아파트가 별로 없는 지역 빼고는 어, 대부분이 경기도 전체가 조정지역이 됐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정지역과 투기과열지구는 어, 차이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대출 십 퍼센트 주는 거랑 뭐 증빙자료 제출하는 거 말고는 신도시 아파트들 중에서는 크게 뭐 더 제약받는 게 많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은 조정지역이라서 다산, 별내, 갈매는 조정지역이라서 얘네를 피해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의정부라던가 양주의 옥정 회천 신도시라던가 남양주의 진접이나 호평, 평내 요런 쪽으로 이제 투자를 진행했던 분들은 더 이상 그쪽 투자를 진행하기가 어렵게 돼요. 그렇다면 서울에서 발생하는 것처럼 똑같이 경기도에서도 똘똘한 한 채에 집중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입지에 따라서 이제 기존의 풍선 효과로 이제 많은 뭐 투자 수요든 실수요든 주목을 받던 그 조금 서울과 멀었던 부분의 도시들은 어 이제는 정말 같은 선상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렇다면 서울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경기도 신도시들, 갈매 같은 경우는 입지가 월등히 뛰어나잖아요. 여기서는 같은 선상, 조금 뒤지는 선상에서 같이 출발한다면 이쪽으로 수요가 집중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경기도에서 똘똘한 한채 현상이 발생한다면 이거는 갈매 신도시에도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일칠 부동산 대책으로 어, 집값이 잡힐까요? 갈매 신도시 집값도 잡힐까요? 이 부분이 이제 제일 궁금한 부분이기도 해요. 우선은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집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부분은 우선 첫 번째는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곳, 우선은 서울이겠죠? 살고 싶어하는 곳에 살고 싶은 집이 부족해서 계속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기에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살고 싶어하는 곳, 이제 서울, 그 다음에 서울과 가장 붙어있는 경기도권, 네, 살고 싶어하는 새 집이 없어요. 부족해요. 근데 정부는 서울에서 정비 구역에 대한 제재를 계속 하고 있어요. 재개발, 재건축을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 그럼 서울은 살고 싶어하는 곳에 살고 싶은 집이 계속 부족할 거예요. 경기도권, 이제 살고 싶어하는 곳, 서울 채, 서울과 붙어있는 경기도권은 이제 아파트들이 이미 다 지어졌죠. 여기서 조금 더 먼 곳, 그게 이제 삼 기 신도시들이 되겠죠. 삼 기 신도시들의 이제 공급을 하겠다고 하지만 실제 분양이 한 이천이십이 년에 돼도 빨리 되는 거예요. 그럼 입주까지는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겠죠. 빨라야. 순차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뭐 이렇게 아파트 입주를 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집이 이천이십오 년 전까지는 계속 부족한데 이렇게 수요를 계속 억누르는, 못 사게 하는 정책만으로 집값이 잡힐까요? 아, 제 생각은 어려울 것 같아요. 대책이 나오면 항상 같은 패턴이잖아요. 한두 달 정도 거래가 감소를 해요. 사람들이 이 대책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제 한두 달 정도 적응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또 사람들이 집을 사요. 집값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요. 정부에서 또 어느 정도 오른다 싶으면 규제를 해요. 또 사람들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서 거래가 줄어요. <clears throat> 거래가 줄고 조금 더 있다가 또 면역이 되면 내성이 생겨서 또 수요가 늘어나요. 또 규제를 해요. 아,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몇 년째 계속되고 있는 현 상황인 것 같아요. 원칙적으로 이제 수요와 공급 입장에서 수요가 있는 곳에 집을 조금 더 많이 공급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정부가 좀 고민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규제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뭐 조금 사람들이 규제가 너무 어려워요. 이제 양도세 규제도 그렇고 정말 규제가 너무 어려워서 규제를 몰라서 못, 못 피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단순하게 전체적으로 완전히 재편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예측 가능하게 뭐 전체적으로 다 규제를 하는 걸로 한다던가 조금 더 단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예측 가능하겠죠. 우선 공정한 사람들 공사장의 한마디는 요번 대책 관련해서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대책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뭐 항상 저희 부동산 사무실로 전화 주셔서 문의해 주셔도 되고요. 어, 또 지켜봐야죠. 갈매 신도시의 입지, 입지를 믿는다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공사장의 한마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